성 미카엘 대천사께 드리는 기도. 성 미카엘 대천사님, 싸움에서 저희를 지켜주소서. 사탄의 악과 간계에서 저희를 보호해 주소서. 하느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사탄을 쫓아버리소서. 하느님의 힘으로 지옥으로 쫓아버리소서. 아멘. 삼십삼 일 봉헌기도 제십오 일 내적 죽음. 내적 죽음은 그 자체가 목적은 아니다. 그러나 아주 필요하고 이로운 것이다. 그 이유는 내적 죽음으로 인해 우리 안에 있는 악과 죄가 소멸되고 더 선한 것, 즉 하느님의 모상에 따라 창조된 새로운 인간을 위한 자리가 마련되기 때문이다. 일. 시작기도. 하느님의 현존을 의식하며 천천히 성호를 긋고 잠시 자신을 반성한 뒤 성령 송가를 바치거나 성령에 관한 성가를 부른다. 성령 송가. 오소서 성령님, 당신의 빛, 그 빛살을 하늘에서 내리소서. 가난한 이 아버지, 은총의 주님, 오시어 마음에 빛을 주소서. 가장 좋은 위로자, 영혼의 기쁜 손님, 생기도도 주소서. 일할 때 휴식을, 무더울 때 바람을, 슬플 때 위로를, 지복에 비치시어 저희 맘 깊은 곳을 가득히 채우소서. 주님 도움 없으면 저희 삶 그 모든 것 이로운 것 없으리. 허물은 씻어주고 마른 땅 물 주시고 병든 것 고치소서. 굳은 마음 풀어주고 참마음 데우시고 바른 길 이끄소서. 성령님을 믿으며 의지하는 이에게 칠은을 베푸소서. 공덕을 쌓게 하고 구원의 문을 넘어 영복을 얻게 하소서. 아멘. 이 독서 아래 내용을 천천히 소리내어 읽거나 정독하면서 마음에 와 닿는 부분에서는 그 말씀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있는지를 잠잠히 생각해 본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자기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이 세상에서 자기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에 이르도록 목숨을 간직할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라야 한다. 내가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사람도 함께 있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아버지께서 그를 존중해 주실 것이다. 로마서 육 장 삼 절에서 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님과 하나 되는 세례를 받은 우리가 모두 그분의 죽음과 하나 되는 세례를 받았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모릅니까? 과연 우리는 그분의 죽음과 하나 되는 세례를 통하여 그분과 함께 묻혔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을 통하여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그분처럼 죽어 그분과 결합되었다면 부활 때에도 분명히 그리 될 것입니다. 우리는 압니다. 우리의 옛 인간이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써 죄의 지배를 받는 몸이 소멸하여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노릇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죽은 사람은 죄에서 벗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니 그분과 함께 살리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나셔 다시는 돌아가시지 않으리라는 것을 압니다. 죽음은 더 이상 그분 위에 군림하지 못합니다. 그분께서 돌아가신 것은 죄와 관련하여 단 한 번 돌아가신 것이고 그분께서 사시는 것은 하느님을 위하여 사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자신도 죄에서는 죽었지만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느님을 위하여 살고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러므로 죄가 여러분의 죽을 몸을 지배하여 여러분이 그 욕망에 순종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지체를 불의의 도구로 죄에 넘기지 마십시오. 오히려 죽은 이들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으로서 자신을 하느님께 바치고 자기 지체를 의로움의 도구로 하느님께 바치십시오. 죄가 여러분 위에 군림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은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총 아래 있습니다. 참된 신심 팔십일 항. 우리가 자신에게서 해방되기 위해서는 어떻든 날마다 자기 자신에 죽지 않으면 안 된다. 즉, 자신의 능력과 육체적 관능의 활동을 단념해야 할 것이며 무엇을 보아도 보지 않은 것처럼, 들어도 듣지 않은 것처럼, 또 세상 것을 사용하여도 사용하지 않는 것처럼 해야 한다. 코린토 일서 칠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참조. 이것을 두고 사도 바오로는 날마다 죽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코린토 일서 십오 장 삼십일 절 참조. 만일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그래서 만일 자기 자신에 죽지 않고 거룩한 신심이 결실 맺는 죽음으로 우리를 이끌지 않으면 우리는 이렇다 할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할 것이고 우리의 신심은 쓸데없는 것이 되고 말 것이며 우리의 모든 옳은 일들이 우리의 자존심과 우리 자신의 의지로 더럽혀지고 말 것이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어떠한 큰 희생이나 공로도 하느님의 마음에는 들지 않게 되므로 우리는 죽을 때에 아무런 공로도 없이 빈손으로 하느님 대전에 나서게 될 것이며 하느님의 순수한 사랑의 불을 지니지 못할 것이다. 그러한 순수한 사랑은 오로지 자기 자신에 죽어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느님 안에 감추어져 있는 영혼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이다. 콜로사이서 삼 장 삼 절 참조. 준주성범 제삼 권 오십 장 삼 항에서 육 항. 공평하시고 의로우시며 찬미받으실 하느님, 당신 종이 시련을 당할 시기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느님, 당신 종이 당신을 위하여 이 시간에 어떤 고통도 받는 것은 당연합니다.
영원토록 공경받으실 아버지 하느님, 당신 종이 겉으로는 억눌려 있으면서도 안으로는 항상 당신과 살 때가 왔으니 당신께서는 처음부터 그때를 미리 아셨습니다. 당신 종은 당신과 함께 새로운 광채 속에서 부활하여 천상에서 영광을 받기 위해서 천대를 받고 멸시를 당하고 사람 앞에 체면을 잃고 사욕과 고통으로 눌려 부서져도 개의치 않겠습니다. 아버지 하느님, 당신이 그렇게 원하셨으니 당신께서 친히 명령하신 대로 그렇게 된 것입니다. 당신의 사랑을 위해 세상에서 고통과 역경을 당하는 것은 그것이 몇 번이든지 또 누구에게서 받게 되든지 상관없이 모두 당신 벗에게 주시는 은혜일 뿐입니다. 당신의 계획과 안배가 없고 또 이유가 없이는 이 세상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 제가 고통을 겪은 것은 좋은 일이니 당신의 법령을 배우기 위함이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모든 교만한 마음과 주제넘은 마음을 없애는 데는 저 자신을 낮추는 것이 좋은 길입니다. 부끄러움으로 제 얼굴을 가리게 되면 사람에게보다도 당신께 위로를 구하게 되니 오히려 제게는 도움이 됩니다. 당신께서는 의인을 죄인과 다름없이 괴롭게 하시니 당신이 공평하지 않고 정의롭지 않으셔서가 아니라 그에게도 당신 심판의 두려움을 가르치시기 위해서입니다. 당신이 저의 죄악을 없애지 않으시고 고통을 안기시며 안팎으로 근심을 보내시어 매서운 매질로 저를 부서뜨리셨으니 감사하나이다. 저의 하느님, 영혼을 낫게 하시는 천상의 의사이신 당신 외에는 하늘 밑에 있는 모든 이 가운데에서 저를 위로할 수 있는 이가 아무도 없습니다. 당신께서는 벌을 내리기도 하시지만 자비를 베풀기도 하시고 땅속 가장 깊은 곳 저승으로 내려가기도 하시지만 그 무서운 파멸에서 올라오게도 하십니다. 토빗 십삼 장 이 절 참조. 계명으로 저를 다스리시고 채찍으로 저를 가르쳐 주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하느님, 보소서. 저는 당신 손안에 있나이다. 당신이 벌하시려 든 채찍 밑에 구부려 있나이다. 제 등과 목을 때리시어 저의 삐뚤어진 마음을 당신 의향대로 바로 펴 주소서. 당신께서 항상 하시는 것처럼 저를 경건하고 겸손한 제자가 되게 하시어 당신께서 지도하시는 대로 살게 해 주소서. 당신께 저와 저의 모든 것을 바쳐 저를 고쳐주시기를 바라오니 후세에서보다 지금 힐책을 당하는 것이 훨씬 낫기 때문입니다. 당신께서는 모든 것을 하나하나 다 아시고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것 가운데 모르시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이 되기 전에 이미 그 일의 장래를 아시기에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일을 누가 당신께 가르쳐 드리거나 알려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께서는 제가 발전하는데 무엇이 요긴한지 아시고 악습을 벗기 위해 곤란을 겪는 것이 얼마나 유익한지를 아십니다. 당신 의향대로 저를 지도해 주시고 어느 누구보다도 가장 잘 아시는 저의 죄 많은 일생을 주님 내치지 마소서. 삼. 묵상 십오 분에서 삼십 분. 마음에 와 닿았던 말씀을 묵상하며 자신을 비춰보고 주님께 도움을 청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다짐한다. 묵상 전 기도. 죄에 물들미 없으신 성령의 짝이시요 예수님의 어머니시며 저의 어머니시요 주인이시며 모이신 마리아님, 저를 온전히 당신께 드리며 또 당신을 통해 예수님께 온전히 속하여 있기를 원하오니 성령으로부터 제게 영광과 힘을 간구하여 주시고 저로 하여금 제 자신을 알고 하느님께 대한 순수한 사랑으로 저의 모든 죄를 진심으로 뉘우치게 하소서. 오소서 성령님, 저의 마음을 당신으로 채워주시고 저로 하여금 제 자신을 알게 하소서. 아멘. 사. 생활실천. 묵상 중에 느낀 내적인 움직임이나 깨달은 점을 노트에 기록하고 그 내용에 따라 생활에서 실천하도록 한다.
오. 묵주기도. 영광의 신비를 바치면서 우리에게 해가 되는 것을 끊을 수 있는 은총을 청한다. 묵주기도는 다른 시간에 바쳐도 된다. 육. 마침기도. 묵상한 내용을 마음에 새기고 생활 안에서 실천할 수 있는 은총을 청하며 바다의 별 기도를 바친다. 바다의 별. 바다의 별이여, 하느님의 어머니시여, 평생 동정이시며 하늘의 문이시여 하려하나이다. 죄인의 사슬 풀고 눈먼 이에게 빛 주시며 악을 멀리 쫓고 선을 구해 주소서. 기묘하신 동정녀여, 가장 양선하신 이여, 저희를 죄에서 구해 착하고 조찰케 하소서. 하느님 아버지께 찬양과 그리스도께 영광과 삼위이신 성령께 같은 존경 있어지이다. 성모 호칭기도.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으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늘에 계신 천주 성부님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을 구원하신 천주 성자님 자비를 베푸소서. 천주 성령님 자비를 베푸소서. 삼위일체이신 하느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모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지극히 거룩하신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그리스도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교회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천상 은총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티 없으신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지극히 깨끗하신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순결하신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흠없으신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사랑하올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탄복하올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슬기로우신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창조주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구세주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지극히 지혜로우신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공경하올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찬송하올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든든한 힘이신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인자하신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실하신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정의의 거울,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상지의 옥자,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즐거움의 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신비로운 그릇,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존경하올 그릇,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지극한 사랑의 그릇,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신비로운 장미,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다윗의 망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상아탑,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황금궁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계약의 궤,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늘의 문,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샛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병자의 나음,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죄인의 피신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근심하는 이의 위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신자들의 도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천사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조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예언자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사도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순교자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증거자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동정녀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모든 성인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원죄 없이 잉태되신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늘에 올림을 받으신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묵주기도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가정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평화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를 용서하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저희에게 은총을 베푸시고 복되신 평생 동정마리아의 전구로 이 세상의 슬픔에서 벗어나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Ave Maris Stella, Dei Mater Alma, atque semper Virgo, felix caeli porta. Sumens illud Ave Gabrielis ore, funda nos in pace mutans eve nomen. Solve in careis profer lumen cecis, mala nostra pelle bona cuncta posce. Monstrate se matrem summat per te preces, qui pro nobis natus tulite se tuus. Virgo singularis inter omnes mitis, nos culpis solutos mites facet castos. Vitam presta pura iter para tutum, ut videntes Iesum.